어, 뭐? 합격이네?
내가 성균관대학교 이 차 시험 때 어, 특기 막바지에 엄청 실수를 해서
중앙대학교가 독백을 여러 개를 보다 보니까
선생님한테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내가 국민대 이 차 시험을 못 볼 뻔했거든.
교수님께서 타 학교 심사에서 오셨나 봐. 그래서 나보고 너 동대에서 날라다니던데 너 동대 갈 거 아니야?
어, 내가 서울에서도 입시를 했었는데 크게 다를 거 없어.
한 오 개월 동안 이십육 킬로그램 정도 살 뺐었어.
아하, 로렐라이. 내 두드려 패고 노래 부르러 갔니?
시험 세 시간 전에 해냈거든. 근데 단국대학교 시험장에서
그 이후에 질의응답을
시뮬레이션도 정말 많이 돌렸던 것 같아. 그래서 이 연기를 하고 또 다음 연기를 하고.
연기학원 부산 캠프 선생님들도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고 그래서 정보력도 엄청 많고
그때 나는 교수님 앞에서 눈물과 콧물을
그래서 굳이 서울까지 가야 되나.
다음부터는 톤 와서 봐.
나온나 톤 연기학원으로.